엑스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은 x 네 제곱 사 엑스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bx 플러스 일일 때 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니까 항등식 문제죠. 항등식은 계수를 비교해도 되고 그리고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되잖아요. 어, 어떻게 하려고 했을까요?
일을
그게 있지 뭐. 전개해도 돼. 전개해서 왼쪽 오른쪽 비교해도 되는데 너무 귀찮잖아요. 일을 집어넣으면 뭐 영은 이렇게. 그래서 a 더하기 b, 어, 얘는
마이 이
이렇게 되는 거 하나. 또 얼마 집어넣을까요?
마이
마이너스 일 좋죠. 영 집어넣으면 없어지니까 안 돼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 십육은 플러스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a 마이너스 b는 어, 육 이렇게 되네요. 두 개 연립하면 이 에이는 십이니까 a는 육이고 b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제곱해서 빼라 그랬으니까 뭐 삼십육 마이너스 십육 답은 이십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거 뭐 a 더하기 나와 있고 빼기 나와 있으니까 합차 공식 a제곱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이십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 사 번 됐고요. 다음
십오 번이요.
십오 번. 자, y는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랑 y는 x 플러스 일의 그래프가 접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은 구하는. 접한다는 건 뭐다?
맞는
연립해서 연립해서 어떻게 한다고?
판별식 해서 영.
어, 판별식이? 그쵸.
어, 그렇게는 그러네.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해야 되죠? 사 곱했나요 혹시?
네, 계산 잘못했나 봐요.
모든 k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이렇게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맞았으면 천 원이잖아요.
구십.
천 원.
그렇네요.
아깝네. 다음
십육이요.
십육. 자, 이렇게 됐네요. 엑스와이가 둘 다 실수일 때 최소값 구하는 것은 이제 완전 제곱식을 활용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로 묶어내면 반의 제곱 사 빼기 사. 그 다음 y제곱 반의 제곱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육. 앞에 있는 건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팔. 뒤에는 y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육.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십칠인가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일이 없잖아, 답이. 마이너스 플러스 구, 문제 제대로 썼니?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육와이 플러스 십육. 아이고, 이로 묶어냈는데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네.
이렇게 돼서 이제 얘는 이렇게 되고 나갈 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간 거죠. 이렇게 마이너스 십일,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오 이렇게 되지.
오.
그러니까 답은 얘는 제곱이니까 음수는 안 돼. 가장 작은 게 영이란 말이야.
네.
이거 영, 이거 영 하면 남은 거 오밖에 없으니까 가장 작은 게 오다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답 쓸 때 x는 일, y는 일 때 최소값 오를 갖는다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됐나요?
네.
그럼 더 없나요 이제?
네.
여기서 끊을게요. 하나, 둘, 셋. 자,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 나머지는 삼이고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다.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자. 알삼의 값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는 삼이고, 그 다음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뭐 이것도 몫이 있겠죠? 나머지는 이다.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은 뭐 모르겠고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대요. 이렇게 해놓고 알삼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 일 차죠. 그럼 얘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 미지수를 두 개를 설정했으니까 식을 두 개를 뽑아내면 됩니다.
음, 피 이는 삼.
피 이는 삼, 또 큐 일은 이렇게 되죠.
삼. 큐 일은 이.
어, 근데 Q는 여기 있는 게 Q예요.
네.
이 Q가 이거거든요.
네.
X에다 지금 얼마 집어넣는 거를 유도하고 있는 거죠?
일.
X에다 일을 집어넣는 걸 유도하고 있는 거예요. 피 일은 마이너스 일, Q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큐 일이 얼마인지 알아요? 이인 거 아니까? 아, 피 일은 일이라는 걸 준 거야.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준 거죠.
네.
그럼 지금 바로 합시다. 피 이는 삼인데 다 없어지고 일을 집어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B. 피 일은 다 없어지고 일인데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두 개를 연립하겠습니다. 삼 빼기 일은 이, 이에이 빼기 A는 A, A는 이가 되고요. A가 이면 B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한 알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알삼은 육 빼기 일, 오다 이렇게 됩니다. 답은 일 번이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는 다들 알죠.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주겠지.
그러네.
개나 소나 푸니까.
난 계속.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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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 아니고요. 특정 학생을 가축에 비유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육십일 번.
육십일 번이요.
몇 문제나 돼요?
아니, 여섯 문제.
그래? 구십구로 나눴을 때 몫은 모르겠고 나머지는 뭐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뭐를 x로 둘 거예요? 구십구를 x로 둘 거예요? 뭐 백, 백?
백,
X 플러스 일, 굳이 x 플러스 일 만들어야 되겠어? 그래, 뭐 그렇게 하자. 이라고 하면 얘는 x 플러스 일의 열 제곱, 여기 x 마이너스 일 q 플러스 r 이렇게 되죠? x에다 얼마 집어넣을 거예요? 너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라.
마이너스 일, 일이요.
일이라고 해야죠. 일을 집어넣으면 이의 열 제곱. 아, 벌써 이상이잖아.
네, 선생님 제가 지우고 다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의 열 제곱. 뭐, 나 같았으면 구십구를 x라고 뒀을 거예요. 한번 그걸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구십구니까 여기는 x 플러스 이의 어, 열 제곱, 구십구를 x라고 두면 q 플러스 r 이렇게 돼서 x에다 영 집어넣는 거죠? 이의 열 제곱은 r. 보세요. 결과물은 같습니다.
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r이 이의 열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뭐죠?
나머지.
나머지를 구하는 거죠. 아, 우리가 구하는 건 나머지 이의 열 제곱이니까 아, 천이십사네 이렇게 하면 되나?
네.
답 없잖아요, 거기.
문제 어려.
<laughs> 아니에요.
당연히 최대.
잘 봐요, 잘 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유추하는 거야. 백일의 열 제곱을 구십구로 나눴는데 몫은 모르겠고 나머지가 천이십사래. 뭔 개소리야. 구십구로 나눴는데 어떻게 나머지가 천이십사가 돼?
아, 천이십사 빼기 구십구?
천이십사 빼기 구십구? 음, 다 안 나눠진 거야. 이게 지금 어떻게 한 거냐면 십을 삼으로 나눌 때 우리 본능적으로 삼 집어넣지.
네.
이렇게 해야 잘한 건데 지금 얘는 어떻게 한 거냐면 어 이렇게밖에 안 한 거야.
아, 이 집어넣고 한 거.
그러니까 얘는 한 번 더 나눌 수 있잖아. 이게 나머지잖아. 그러니까 나머지를 한 번 더 나누어야 돼.
음,
다 나눈 게 아니야 지금. 그러면 천이십사를 뭘로 나눠요?
구십구.
구십구로 나누면 돼. 얼마나 들어갈까나? 이렇게 되네. 그죠?
네.
나머지는 얼마?
삼십사.
삼십사가 나머지다.
됐죠?
네.
이렇게 나오면 꼭 보기에 천이십사 넣어요, 학교 시험은.
음. 그럼 저는 아무런 의심 없이 하겠네요.
삼십사라고 안 하고 천이십사를 넣겠죠. 하지만 이제 너는 배웠잖아, 그죠?
<laughs>
애들 막 쉬는 시간에 야, 그거 답 천이십사야 그러고 옆에서 <laughs> 병신들 막 이러겠죠. 다음
칠십삼 번이요.
칠십삼 번. 자, 이 차식 에프엑스와 일 차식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야, 이거 조건 만족시키는 거 여러 가지 짜집기 해야 되겠네. 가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 중근 일을 갖는다. 나. 두 다항식 에프엑스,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나머지 각각 이, 오다. 에프 이는 이고 지 이는 오다라는 걸 구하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거부터 볼까요? 가, 중근이 일이다. 이게 연립한 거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몇 차식? 이 차식이에요. 지엑스는 몇 차식?
일 차식.
일 차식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이렇게 해놨고 우리가 이건 안 써먹었잖아요.
네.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 이 마이너스 지 이는 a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에프 이는 얼마? 이, 오 이렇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습니다. 와우, a가 마이너스 삼이다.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저걸 구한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걸 봅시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렇게 구하기로 했잖아. 자, 문제가 뭐예요? 문제가. 문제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뭐로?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잖아요. 결국 뭘 구하는 거예요? x 대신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을 때 뭐냐 이거 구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 이제 저거 구해놨잖아. x에다 얼마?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네.
가능할까요?
아마도요.
꼭 복습해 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몰라요.
네.
다음
칠십사요.
칠십사. 뭐, 뭐식이든 간에 하여튼 뭐 이렇게 곱해져 있다고 치죠. 그럼 얘를 가지고 저기다가 한번 대입해 볼게. 그럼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에프엑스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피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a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그럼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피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거든.
네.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도 가지고 있어요.
네.
에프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고요. 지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결론으로 어떻게, 어떻게 쓸 거냐면 지엑스라는 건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최고차항이 일 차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얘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가지고 있을 거라고. 이 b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지사는 삼인데 사 빼기 일은 삼, 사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구한다고. 아, 우리가 구하는 건 b가 사구나. b가 사구나 이렇게 구하게 돼요. 자, 근데 보세요. 두 개 곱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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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일은 여기서도 있고 여기서도 있어요. 그러니까 x 플러스 일은 어디 있었을까요? 어, 누굴 걸까요? 지엑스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사잖아.
에프엑스.
얘는 에프엑스였을 거야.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다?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고.
X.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에프 이 더하기 지 이를 구하는 거잖아요. F, G 다 구했잖아요. 그래서 에프 이는
아,
이 빼기 일, 일 곱하기 삼, 삼이고 지 이는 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일이다. 이렇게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어렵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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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뭘 잘못 풀었어요.
이를 집어넣으면 삼 맞고, 그 다음 g도 이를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 어, 맞는데요.
음,
G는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어, b가 마이너스 삼이래. 사를 집어넣었을 때 사를 집어넣었을 때 삼이다. 사를 집어넣었을 때 삼이다. 사를 집어넣었을 때 사를 집어넣었을 때 삼이다. 응? 사를 집어넣었을 때 삼이다. 아이고, 이런. 일인데 그냥 아예 없어버렸네.
아, 그렇구나.
삼이네, 삼.
네.
그럼 여기가
삼,
이를 집어넣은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 그래서 어, 이 이렇게 됐다.
이.
아, 어렵네요. 칠십사 번이고요. 자, 비 팔십삼 번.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구일 때 에프 삼 점 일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아, 삼 점 일이라는 거 때문에 삼 점 일이라는 것 때문에 삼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해야 돼요.
네.
이거 그냥 일종의 방법입니다. 이게 왜 이게 제일 편한 건지는 제일 나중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 마 칠, 십, 구, 삼, 일, 삼, 마 사, 아이고, 삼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럼 이거 우리 알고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삼에 세 번 곱한 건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을 두 번 곱한 건 앞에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한 번 곱한 건 마이너스 오.
일. 마이너스 오.
그 다음 이렇게 바뀐 거죠, 에프엑스가.
삼. 네.
x 대신에 얼마 집어넣으라고요?
삼.
삼 점 일이죠?
네.
그래서 삼으로 하는 거예요. 삼 점 일 빼기 삼은 영 점 일의 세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영 점 일이죠.
영 점 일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려고. 그래서 지금 뭐 이거의 변형 문제인데, 만약에 이로 조립해버렸으면 삼 점 일 마이너스 이여야 돼요.
네.
그럼 일 점 일의 세제곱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너무 귀찮아. 그러니까 삼으로 맞춰서 하는 거야. 그럼 얘는 삼 더하기 마이너스 영 점 오, 여기는 백분의 일이죠? 영 점 영이, 여기는 천분의 일이니까 영 점 영영일 이렇게.
영, 이. 영 점 영 영.
원래 제일 흔한 문제는 뭐냐면 이게 더하기야. 그래서 삼 점 오이일 이렇게 푸는 게 제일 흔한 건데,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삼 점 영이일에서 영 점 오를 빼야 됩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이제 일, 이 내려오고,
이 점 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이 점 오이일이다. 이렇게 해결이 돼요.
네.
그럼 됐나요?
네.
또 있나요?
네, 있어요.
이게 있는데 여기까지 우선 할게요.
네.
하나, 둘, 셋.